홍콩 금융당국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현물 ETF를 공식 승인했습니다. 이는 오는 4월 30일부터 거래가 시작될 예정인데요. 발행 주체는 하베스트 글로벌 인베스트먼트, 차이나 자산운용, 그리고 보세라 자산운용 해시키 캐피탈 컨소시엄으로 이들의 운용 수수료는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책정되어 수수료 전쟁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가 성공적으로 론칭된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50% 이상 상승한 바 있습니다. 이에 따라 홍콩 현물 ETF에 대한 시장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지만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 본토의 큰 손 투자자들이 참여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기대감을 조금은 낮춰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홍콩이 아시아의 핵심 블록체인 허브로 자리 잡고 있는 만큼 의외의 자금 유입이 이뤄질 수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 가격의 새로운 변곡점을 맞이할 수 있게 할 것입니다. 과연 홍콩 현물 ETF 출시가 비트코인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